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새벽 루틴을 함께하는 노부입니다. 이번 주 계속 이거 그리겠다고 약속을 해서 그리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. 네, 생각처럼 일단 시간을 좀 천천히 두고 마르고 칠하고 마르고 칠하고 겹겹이 처음엔 연한색 그리고 점점 진하게 이렇게 와야 하고 어느 정도 어디서 빛이 들어오는가 생각할 때 그거를 한번 쫙 닦아주거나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방향을요. 아니면은 그림자를 그려주거나 이 둘 중에 한 가지로 하시면 되는데 시간을 두지 않고 그냥 막 그려가지고 <laughs> 좀 더 시간을 천천히 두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연습하느라고 좀 A4지만은 테두리에서 작은 걸로 했고요. 금요일쯤 가서 시간 여유가 있으면 좀 크게 하고 싶어요. 예. 그래서 붓부채부터 넓적한 부채부터 정말 여러 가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예. 결과는 어느 정도 마음에 들었는데 빛이 사방팔방으로 가는 것보다 한쪽 방향으로 가는 것만 하는 게 더 좋겠다 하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. 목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파요. <laughs> 감기가 걸려가지고 오늘 회사 못 가고 있는데 침을 삼킬 때마다 목이 아파서 잠에서 깼습니다. 아니 그냥 깨는 게 아니라 삼킬 때마다 깨는 거예요. 자다가 깨다 자다 깨다. 그래서 자면서 침을 안 삼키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요. 자면서 우리 인간은 침을 삼킬 수밖에 없나 봐요. 침이 고이니까. 안 그러면 침 흘리면서 자는 건가? 예. 그래가지고 자주 침을 삼키더라고요. 그래서 자주 깼고 되게 <clears throat> 더 이제 아프죠. 그러니까. 그래서 일단 병가 내고 쉬었고요. 지금 다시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 다행히. 하루 종일 목소리가 안 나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그림도 그리고 영상도 만들고 이따가 이제 라이브도 해야 되고 예. 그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요. 좀 중요한 건데 제가 지금 아프다 보니까 <laughs> 예, 좀 이 부분을 읽게 되었어요. 긍정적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다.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제가 계속 골골 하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프진 않았었거든요. 어쨌든 이 주말에 제가 세미나 가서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저를 이제 정신적으로 힘드니까 육체적으로도 온 것 같아요. 예.
여러 사람들하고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힘든 얘기도 많이 듣고 해서 그걸 3일 동안 인텐시브하게 듣고 겪으니까 이 소화시킬 새가 없잖아요. 그런 것에 많이 익숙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도 들었고요. 그거 뭐냐고요? 그거 지난 어저께 영상 보시면 됩니다. 예, 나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부분을 읽게 된 것 같은데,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<clears throat> 하면 오래 산다, 또 건강하게 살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, 우리가 예방주사를 맞을 때 어떤 머릿속에서 좀 좋은 걸 생각하고 있으면은 우리 그 면역 시스템이 이제 강하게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효과가 더 좋대요. 그리고 어떤 스트레스가 있어서 이렇게 힘들 때 웃긴 일이나 재밌는 거나 좀 내가 웃게 되는 일을 하거나 하면은 이 스트레스 시스템이 빨리 이게 내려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 경우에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, 지금은 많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많이 없어요. 굉장히 제가 바꿨기 때문에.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해서 안 받는 방법을 어느 정도 알아서 컨트롤이 돼서 이제 덜 합니다. 근데 그 전에는 이제 회사에서 일이 있고 그러면 힘들 때 그 코미디를 보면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나는 왜 이렇게 코미디가 재밌지는 안 그랬었는데 막 그랬거든요. 근데 그때 그랬어요. 지금은 또 안 봐요. 예. 이것도 있어요. 귀여운 동물들, 애기 고양이, 애기 뭐 이런 강아지 이런 눈 같은 거 보면은 힐링이 돼서 확실히 그리고 그런 스트레스가 이제 내려간다고 합니다. 우울이나 이런 것이. 그거는 이제 다 연구 결과로, 예, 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결과들입니다. 제 얘기가 아니고. 그러면서 여기서 좀 정리를 해놔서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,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그 상황을 좀 견뎌내는 방법. 그래서 일단 우리가 건강하고 정신적, 육체적으로 다 이렇게 건강한 상태에서는 이런 것들이 더 쉽게, 예, 할 수 있는데요. 어떤 <clears throat> 내가 그것을, 그 스트레스가 왔을 때 나는 그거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을 때 아무래도 좀 그 상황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고, 아니면 그 상황에서 그 생각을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신경을 돌리는 거죠. 그래서 운동이 좋은 거예요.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 운동해서 딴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, 혹은 이런 말이 있어요. Change it, love it, or leave it. 이 상황이 굉장히 길어질 때 일단 내가 그 최대한으로 그거를 바꿔보려고 애를 쓰잖아요. 회사에서도 뭐 팀하고 얘기를 해보고 이러면 어떠냐 할 때 별로 반응도 없고 스트레스는 많고 그러면 그 다음에 love it. 그러면 그걸 받아들여 보려고 애를 쓰는 거죠. 그래, 그럼 그런가 보다.
근데도 안 되면 leave it. 이게 미국에서 주로 많이 쓰는 말이라고 또 그 상담을 하면은 이런 말들을 많이 써요. 거기서 그냥 계속 날 스트레스 받으면서 있는 것보다는 떠나라는 거죠. 그 상황에서 떠나라는 거. 그럼 딱 뭐 회사에서 옮길 수 있으면 좋지만 회사에서 옮길 수 없으면 어떻게 가정에서 또 <laughs> 그렇죠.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기는 좀 한데 좀 쉬운 거는 체인지 바꾸려고 했지만 안 되면 일단 받아들여 보는 거. 그 단계를 먼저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<clears throat> 내 장점, 내가 잘하는 거, 좋아하는 거 그런 걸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중계를 잘한다라든가 경청을 잘한다라든가 재밌는 얘기를 잘한다라든가 뭐 이런 것들, 뭐 나는 그림을 잘 그린다든가 노래를 부른다든가 내 기분을 바꿔주는 좋은 것들, 그거를 한번 적어놓고요. 필요할 때 그때그때 그걸 열어봅니다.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나거든요. 네, 연습이 될 때까지는 그걸 보면서 나를 강하게 만들어 가는 거죠. 세 번째로는 감사입니다. 이거를 감사일기 쓰는 분들도 꽤 계시는데 작고 크고를 떠나서 정말 감사하는 생각을 자꾸 갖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지난번에 무슨 일이 있었더라? 무슨 일이 있었을 때 그래도 그것이 아 그렇죠. 그 원래 상담자가 내담자 앞에서 울면 안 되는데 울었잖아요. 제가 그 감정을 이입을 너무 해가지고. 하지만 창피했지만 그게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실수를 여기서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. 교수님이. 긍정적으로 보면 내가 이렇게 해서 잘 된 거네. 오히려 감사하네. 이거를 경험을 해봐서 아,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그렇구나 이제 아니까 그쪽 부분에 의해서 나오면은 어느 부분이냐고요? 예, 어저께 영상을 보세요. 나는 엄마는 같이 똑같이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하고 애를 쓰신 어느 내담자분의 얘기였고, 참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얼마나 큰 힘이 필요한지, 예, 그거를 알기에, 예, 또 그렇게 빨리 감정이입이 됐던 것 같은데, 그런 거를 부정적으로 난 실패했어, 나는 틀렸어, 나는 창피해, 한국인이 독일 애들 사이에서, 그게 아니고 그 생각 하긴 했죠. 그렇지만 바로 아니야, 나는 너무 큰 걸 얻었어 오늘. 내가 어디가 약한 부분인지 알았거든요. 제가 그 상황이 오면은 다음에는 다르게 할 수 있는 거죠. 안 듣는 거지 이제 딴 생각하고. <laughs> 그런 방법도 있고, 아 잠깐 여기서 스톱하고 그러면 숨 좀 돌렸다가 물 한 잔 마시고 할까요? 여기서 잠깐 휴식할까요? 하고 서로의 감정이 너무 치우치지 않게 하면 되겠다 하는 것을 제가 배운 거죠. 엄청난 사건이 엄청난 사건. 그거 돈 주고도 못 배우고 책에도 안 나와 읽어도 예, 실제로 하기 힘든 거죠. 저는 오래 살 겁니다. 예. <laughs> 오늘 감기 걸려서 집에 있어서 다행이죠. 푹 쉬었으니까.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예, 내일 또 봬요. Cheers!